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초강력 태풍 하이엔으로 큰 피해를 입은 필리핀 이재민들을 위해 한국교회 필리핀 재해구호 연합이 결성됐습니다.
발족식을 가진 재해구호연합은 이재민들을 위한 한국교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따뜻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8일 필리핀 중부 지역을 강타한 태풍 하이엔으로 인한 사망 실종자가 필리핀 공식 집계로 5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집과 재산을 잃은 이재민만도 1,000만 명 이상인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타클로반 등 피해 지역에 대한 구호 활동이 차츰 속도를 더하고 있지만 피해 규모가 워낙 커 여전히 식량과 보건 등에 있어 이재민들의 어려움은 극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교회 주요 교단과 단체가 필리핀 재해구호에 본격적으로 나서기로 하고 연대 활동을 위한 조직을 결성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한국교회연합 등 연합단체를 비롯해 42개 주요 회원교단, 한국교회 희망봉사단, 월드디아코니아 등 봉사단체들이 한국교회 필리핀 재해구호연합을 공식 발족한 것입니다. 11일 첫 논의를 시작한 이후 일주일 만에 이뤄진 일입니다.
서로를 앞세우고 겸손하고 자기를 비우고 같이 동행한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중한 일인가.
모두 하나로 묶어서 한국교회 이름으로 돕게 되고, 가서 도울 때도 한국교회 이름으로 각 교단마다 나누어지지 말고 그렇게 돕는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공식 발족과 함께 재해구호연합은 한국교회 성도들을 향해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호소문은 수많은 필리핀 이재민들이 참혹한 재난의 현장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들고 있다며 필리핀을 위한 기도와 이재민들의 생존과 회복을 위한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자연재해 앞에 고통당하는 필리핀 이재민들에게 필요한 것은 전국 각지의 교회들과 성도들의 애정과 정성을 담은 도움의 손길입니다.
재해구호연합은 우선 초기 긴급구호를 위해 20일부터 24일까지 1차 구호조사단을 현지로 파견합니다. 구호활동을 위해서는 NCCP 필리핀 교회협의회, UCCP 필리핀 그리스도교 연합교회와 같은 공교회와 협력하게 되며 필리핀 한인 선교사들과도 공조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초기 긴급구호에 이어서는 주택 재건 사업과 교회 재건 사업, 전염병 예방 지원 사업 등 중장기 프로젝트도 구상 중에 있습니다. 한편 해외 재난구호를 위한 한국교회 연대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2010년 아이티 대지진 때 한국교회 IT연합과 2011년 일본 쓰나미 피해 당시 한국교회 일본재해 공동대책협의회가 만들어져 그 역할을 한 바 있습니다. 한국교회 필리핀 재해구호연합은 중복 지원을 피하고 모금 투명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구호의 손길이 고난 중에 있는 이웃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한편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김동엽 총회장은 필리핀을 위해 전국교회가 구호활동에 동참해 꿈과 희망을 회복시켜주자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예장통합 김동엽 총회장은 담화문을 발표하고 필리핀 타클로반 일대가 슈퍼태풍 하이엔의 영향으로 삽시간에 죽음의 도시로 변해버렸다며 수십만 명의 사망자와 실종자, 이재민이 발생해 고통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총회장은 그리스도인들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선한 이웃이 되어줘야 할 사명을 갖고 있다며 우리의 이웃에게 사랑을 나눠줄 때가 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예장통합총회가 필리핀 태풍 재해구호 모금을 진행하고 있다며 전국 교회와 성도들의 적극적인 모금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지난 15일 우리나라에 오기 위해 중국에서 동남아시아로 이동하던 탈북자 13명이 중국 공안에 체포됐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들을 강제 북송하지 말라고 중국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지난 18일 중국 윈난성 쿤밍에서 체포된 13명의 탈북자들을 북한으로 강제 송환하지 말라고 중국에 촉구하는 한편 주변국들에게는 탈북자 보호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북한인권조사위원회도 쿤밍에서 체포된 탈북자 문제를 내년 3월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할 보고서에 포함시킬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북자 구출 활동을 하고 있는 인권단체의 한 관계자는 체포된 탈북자들이 강제 송환돼 가혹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많다며 국제적인 여론이 형성된다면 최악의 상황을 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15일 중국 쿤밍에서 동남아 국가로 이동하던 탈북자 15명은 쿤밍에서 버스를 타려다 중국 공안에 적발됐으며 체포 과정에서 2명은 도망치고 13명은 붙잡혔습니다.
한국교회는 2만 명이 넘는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선교 대국이지만 기존의 선교사들은 노령화하고 청년들의 선교 헌신은 줄어들고 있다는 문제도 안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질 선교자원 육성이 시급합니다. 곽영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30년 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찾은 선교사 알렌의 나이는 25세. 우리나라 근대 교육에 크게 이바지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한국을 찾은 때도 26, 27살의 나이였고 최초의 한글 성경 번역자 존 로스도 나이 30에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의 씨를 뿌린 선교사들은 매우 젊은 나이에 선교지를 찾아 삶을 바쳤습니다. 당시 한국에 온 선교사들은 평균 28살에 파송돼 25년 동안 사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선교 사역을 벌일 만큼 성장한 한국교회가 전 세계에 파송한 선교사는 약 2만 5천 명. 하지만 현지에 파송된 선교사들이 점점 노령화하는 반면 선교에 헌신하는 청년들의 숫자는 급격히 줄고 있어 선교지에서 젊은 사역자를 찾아보기 어려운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선교 사역에 있어 젊은 패기와 열정이 사라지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을 만한 일입니다.
이걸 좀 광범위하게 또 조기에 또 폭넓게 이 선교동원될 것인가에 대한 그 사항들을 어떻게 동원할 것인가.
선교한국 파트너스가 개최한 어떤 선교사를 보낼 것인가 정기 포럼에서 참가자들은 한국교회가 어떻게 청년 선교 자원을 육성할 수 있을 것인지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는
인터서브 코리아 송기태 선교사는 오늘날 교회에 출석하는 청년 수 자체가 줄고 있고 학생 선교단체도 퇴조하고 있다며 이에 더해 경제 불안, 실업 등의 문제로 청년들이 비전과 헌신에 관심을 두지 않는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크게는 청년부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학생 선교단체도 퇴조하면서 또 청년들의 실업 문제, 또 이런 것들이 계속 같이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송 선교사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동체 전체의 노력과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청년이 개인적으로 헌신하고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청년 대학부가 공동체적 차원에서 함께 비전을 품고 사역에 동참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역교회와 파송단체 그리고 청년 선교사가 유기적으로 연합해 공동체적 사역을 이룰 때 두려움을 이겨내고 놀라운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청년 공동체 전체가 어떤 것들을 목표로 하고 거기서 같이 또 팀으로 자기 은사를 살려서 한다면 전공도 살리고 자기 직업도 살리고 미래 비전까지 그렇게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어서 이걸 선교사로 파송하는 이 선교사의 선교사께서 그 교회에 대한 이 노력들 여러 가지로 잘
젊은 인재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교육도 강조됐습니다. SFC 김동춘 간사는 단기 선교나 선교학교에 참여하는 선교 관심자들이 장기적인 헌신에 나설 수 있도록 학생 자원을 조기에 동원해 예비 선교사나 인턴 선교사, 선교사 후보생 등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체가 시간을 할 것인가. 학생들 안에서 요즘에 이제 인턴 사원들을 뽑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학생들 속에서 벌써 아, 인턴 선교사다, 너는 선교사다라고 인정되는 이 작업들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세계교회 속에서 한국교회의 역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는 지금 다음 세대 선교 사역을 책임질 청년 선교사의 감소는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청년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선교에 헌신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공동체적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채널 뉴스 곽영신입니다.
11월 19일은 세계여성정상기금이 지난 2000년 제정한 세계 아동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아동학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높아지고 있지만 아동학대 신고 건수는 여전히 줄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가 19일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 2012년 한 해 동안 1,943건의 아동학대 상담 신고가 있었고 이 중 6,403건이 실제 아동학대라고 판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지난 2011년 6,058건과 비교해 345건이 증가한 수치로 아동학대 신고 건수와 판정 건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아동학대 가해자에 대한 통계에서는 부모가 83.9%로 압도적이었으며 교사, 학원 강사, 시설 종사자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보건복지부는 올해 말까지 아동학대 조기 발견과 재발 방지 대책을 세워 내년 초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김대현 총회장이 기독교 베뢰아 교회연합의 침례교 세계연맹 가입 시도에 대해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대현 총회장은 침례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베레아가 끊임없이 자신들의 정통성을 알리기 위해 BWA 가입을 시도하고 기침총회와의 교류를 원하고 있다며 그러나 총회장으로서 이단과의 타협과 협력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총회장은 또 만약 베레아가 기침총회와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한다면 우선 베뢰아 측의 교리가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한국교회를 혼란에 빠뜨린 부분에 대해 사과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단 문제에 대해서는 그동안 총회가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반성해야 할 것이라며 앞으로 전문가를 중심으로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기독교 베뢰아 교회연합은 예장 통합, 합동, 고신, 합신, 기성, 기침 등 한국교회 대다수 교단들이 이단으로 규정한 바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사용이 현대인들의 삶에 다양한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데요.
이 스마트 미디어에서 벗어난 아날로그적 환경의 경험이 삶의 안식과 예배의 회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스마트 미디어 중독 및 치료를 주제로 크리스천 라이프센터가 개최한 2013 건강교회 포럼에서 이 미디어워치 전종천 대표는 자제력이 약한 청소년들의 경우 스마트 기기가 예배 집중을 방해한다는 부정적인 시각이 우선한다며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 사용을 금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전 대표는 스마트폰의 노예가 돼가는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빼앗긴 시간과 마음을 회복해야 한다며 주일 하루만이라도 스마트 미디어에서 벗어나 우리가 잃어버린 가치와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크리스천 라이프센터는 한국교회가 주일 하루 동안 스마트폰과 태블릿 PC 등 스마트 미디어 기기들과 거리를 두는 데 앞장서자는 로그아웃데이 캠페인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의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가 오는 21일 서대문교회에서 제24차 열린대화 마당을 개최합니다. 한국 사회와 교회 갈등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주제로 열리며 한목협 신학위원장 지형은 목사가 발제자로 나설 예정입니다. 총신대학교가 교회음악대학원을 설립하고 오는 2014년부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교회음악대학원은 교회음악 전공자를 위한 특별전형과 비전공자를 대상으로 하는 일반 전형으로 신입생을 모집하며 일반 전형은 교회음악 지도자 과정과 찬양사역 지도자 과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시니어 선교 한국이 다음 달 7일 분당 우리교회에서 2013 비즈니스 선교 포럼을 개최합니다. 비즈니스 선교를 꿈꾸는 청년들과 일반 성도들을 대상으로 열리며 서울대 주우진 교수, 송암 인터내셔널 박인찬 대표 등이 비즈니스 선교에 대한 비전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오는 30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 부산과 대구, 서울 지역에서 차례로 평신도 지도자 세미나를 실시합니다. 세미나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선지자의 시대와 그들의 외침 등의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날씨입니다. 때이른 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로 내려가면서 추위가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금요일 아침까지는 영하의 기온이 계속되면서 출근길이 매섭겠는데요. 추위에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서해안과 내륙 지역에서 안개나 박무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영하 4도, 서울 영하 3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6도, 광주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과 서해, 남해 먼바다, 제주도 전해상에서 1.5에서 4m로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추위는 꽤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추위는 주말쯤에나 풀릴 것으로 전망되니까요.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필리핀을 돕기 위해 연대를 결성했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는 것도 귀하지만 손에 손을 맞잡은 모습도 참 아름다운데요.
그렇습니다. C채널도 취재팀을 파견해 필리핀 현지 소식을 전하는 한편 이재민 구호를 위한 모금 캠페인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